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보화와 미래사회 제4주차 3교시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서비스 지능 로봇 개발 및 활용 현황이라는 주제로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서비스 지능 로봇의 많은 영역 중에 첫 번째 소개할 것이 애완용 로봇입니다. 자, 여러분들 애완용 동물을 여러분들 집에서 많이 이렇게 키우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뭐 아파트가 많다 보니까 애완용 강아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키우는데 여러 가지 불편한 게 많죠. 예. 이제 그런 것들을 대신하는 이런 애완용 로봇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로봇이 일상생활 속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애완용 로봇에 대한 관심이 증폭되고 있고 많은 애완용 로봇이 개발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경험한 그런 추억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다마고치라는 디지털 애완용 동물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다마고치, 조그만하게 생긴 그러한 애완동물이었죠. 자, 그러한 다마고치가 선풍적인 인기를 끈 적도 있었죠. 그렇지만 이 애완용 로봇은 차원이 다릅니다. 감정을 표현하기도 하고 움직이기도 하고 애교도 부리고 진짜 애완동물보다도 더 사랑스러운 행동을 하게 된다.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애완용 로봇은 이제 우리의 그 동반자가 되고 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그 심리치료에 이용되는 심리치료 로봇인 파로를 소개할 수 있습니다. 이 파로는 물개를 닮았는데 이 파로 로봇은 사람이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심장이 뛰고 또 쓰다듬어 주면은 다양한 감정을 이 로봇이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가 이 심리치료를 하는데 이 파로라는 로봇을 활용을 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파로를 한번 보면 우측 하단에 어떤 아주머니가 이제 파로를 안고 심리치료를 하고 있는 이러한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의 일상에 이제 이 로봇이 이렇게 깊숙이 와닿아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로봇이 교육용 로봇입니다. 자, 우리 교육 분야에서도 로봇이 이미 아주 깊숙하게 관여되어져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제일 잘 알려져 있는 교육용 로봇은 키보2라고 하는 그러한 교육용 로봇이 있습니다. 이것은 안드로이드 운영 체제를 가지고 있고 최대 60인치 크기의 빔 프로젝터, 500만 화소의 카메라를 갖추고 있는 그런 로봇이 되겠습니다. 자, 이래서 이것이 이제 그 교육 현장에서 아주 이렇게 많은 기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프롱봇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프롱봇은 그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하는 교육과 엔터테인먼트 로봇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이 친구는 그 동요라든지 동화라든지 게임과 같은 오락 기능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롱봇은 아주 재미나는 로봇이다, 이렇게 함께 즐길 수 있는 로봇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아교육 분야에서도 로봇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우리 유아교육 유치원에 다니는 어린이들 많이 있습니다. 그죠? 각 가정마다. 이 유아교육 로봇은 그 이름이 iRobiQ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iRobiQ 로봇이 이제 유아교육 현장에서 교사를 보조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를 대신해서 여러 가지 학습을 아이들에게 시킬 수 있고, 또 어린애들과 같이 상호작용을 함으로써 이제는 유아들이 로봇을 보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어린애들은 아직까지 인지가 그렇게 많이 발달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로봇을 보고 선생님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iRobi Q라고 하는 유아교육 로봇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제 우리가 그 어린이들을 교육을 한다라고 할 때에 그 교육 현장에 교육 로봇이 얼마든지 활용되고 또 넓게 확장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이 그림은 이제 교육용 로봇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키보2라고 하는 이 그림, 왼쪽에 있는 그림은 어때 여러분들 많이 본 경험이 있겠죠? 예. 자, 교육용 로봇이 아주 이렇게 어린이들을 교육하는데 아주 좋은 그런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청소 로봇입니다. 자, 청소 로봇은 예전에도 저는 집에서 한번 그 청소 로봇을 하나 이렇게 장만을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자, 이 가정용 로봇 또한 현재 널리 보급되고 있고, 이제 가정용 로봇은 필수 가전제품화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머지않은 장래에는 혼숙함 1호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런 것입니다. 대표적인 가정용 로봇으로는 이제 청소 로봇, 잔디깎기 로봇, 가사 도우미 로봇 등이 있습니다. 자, 청소 로봇 하면은 우리가 떠올리는 회사가 미국의 아이로봇이라는 회사입니다. 아이로봇 회사는 진공 청소 로봇이 각광을 받게 되자 2002년에 룸바라고 하는 제품을 출시해서 청소 로봇 시장을 선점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룸바는 청소 로봇의 대명사가 되었고, 실제적으로 청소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청소, 잔디깎기 등의 그런 청결 형태의 기능을 하는 로봇으로 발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청소 로봇에서는 우리가 미국의 아이로봇사를 꼭 기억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룸바라는 로봇도 청소 로봇이다, 이렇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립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우리나라에서는 실외 청소를 전담하는 서비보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로봇을 출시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서비보이는 실외에서도 자율주행이 가능한 그러한 서빙과 안내, 청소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국내에서도 이제 가정용 청소 로봇이 아주 치열한 경쟁 속에서 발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이 그림은 이제 청소 로봇의 종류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아이로봇사에서 출시한 우측 상단의 룸바라는 그러한 청소 로봇입니다. 미국 밑에 서비보이는 우리 한국에서 만든 청소 로봇이 되겠습니다.
예, 이어서 이제 안내 로봇입니다. 자, 안내 로봇. 예, 여러분들 서울 지하철에 그 로봇이 있는 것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서울 지하철에는 메트로봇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메트로봇은 지하철 안내 도우미가 되는데요. 출구라든지 노선이라든지 요금이라든지 주변 관광지 등에 대해서 지하철 정보를 터치 스크린 방식으로 서비스를 하게 됩니다. 또한 음성 인식이 가능하고 CCTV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어서 야간에는 방범 업무도 수행할 수 있는 로봇이 서울 지하철의 메트로봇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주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티로 로봇인데요. 이 티로 로봇은 행사 진행이라든지 전시장 안내 등의 그런 행사 도우미 로봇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식당에서 우리가 자주 볼 수 있는 아로라고 하는 안내 로봇이 있습니다. 자, 식당에서 쓰는 아로라고 하는 로봇은 이 그림의 우측에 여러분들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로 로봇, 식당 안내하는 거 또는 호텔에서 이렇게 인사하는 로봇 여러분들 보신 적이 있죠. 자, 티로 로봇, 메트로봇. 자, 그림을 보면서 안내 로봇을 이렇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예술인 로봇이 되겠습니다. 자, 지능 로봇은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예술인 로봇, 이 영역은 결국 휴머노이드 로봇이 되게 되는데요. 이것은 키 161cm, 몸무게 60kg으로 한국 20대 여성의 평균 체형에 따라 만들었다는 에버투 뮤즈라고 하는 이름의 가수로 데뷔를 시킨 것이죠. 자, 이 휴머노이드 로봇, 이것은 결국 우리 예술 분야에서도 동일하게 그 한국인의 체형에 맞추어서 휴머노이드 로봇으로서 가수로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만든 그러한 로봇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가수 음악의 영역뿐만 아니고도 많은 분야가 있는데 실제로 이제 의료 부분에 의료 로봇이 있습니다. 의료 분야에서는 수술할 때 다빈치 로봇 이런 것들이 소개될 수 있고요. 재활 로봇이라든지 간병 로봇 등의 다양한 형태로 의료 로봇이 서비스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의료 로봇은 아까 말씀드린 다빈치가 아주 유명한데, 이 다빈치는 외과라든지 비뇨기과, 산부인과, 흉부외과 등의 다양한 수술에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과에서는 직장암 수술, 갑상선 수술, 위암 수술, 비뇨기과에서는 전립선 암 수술, 폐암 수술, 식도암, 심장 판막 질환, 관상동맥 우회술 등 다양한 질병 치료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자, 거의 국내의 많은 그 큰 병원, 대형 병원에서는 이 다빈치 로봇이 수술로서 많이 활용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예, 이제 그 의료용 로봇을 소개하면서 우리가 하나의 기술을 추가로 소개할 수 있는데 바로 햅틱 기술입니다. 이 햅틱 기술은 로봇에서 각광을 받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되고요. 또한 햅틱 기술이 가장 빠르게 적용되고 있는 분야가 바로 수술 로봇 분야가 됩니다. 그래서 미국의 UC 버클리 대학이라고 미국에 있는 대학에서는 수술 시에 느끼는 촉감을 의사의 손에 전달해서 실제 복강경 수술을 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시뮬레이터를 개발했습니다. 국내에서도 한국과학기술원에서 인공관절 수술용 원격 제어 로봇을 개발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결국 그 햅틱 기술이 가지고 있는 그런 강점을 수술에 응용을 하는 그러한 활용이 되겠죠. 자, 이와 같은 그 의료 로봇의 그 종류를 이렇게 그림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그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그리고 이러한 의료 로봇에 의해서 이제 그 의과대학에 다니는 학생들도 이제 많은 이러한 학습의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로봇과도 친구가 되어지고 로봇을 또한 적극 활용하는 그러한 우리 학생들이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간병인 로봇입니다. 이 간병인 로봇은 우리가 고령 친화 산업의 핵심인 노인 복지에 대한 영역에서 꼭 필요한 그러한 로봇이 바로 간병인 로봇이 되겠습니다. 간병인을 고용을 해서 환자들이 도움을 받게 될 때 너무나 많은 그러한 비용이 지출이 되어야 되죠. 그래서 또한 사람도 이렇게 별로 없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간병인 로봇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간병인 한 사람이 하루에 평균 40회 가량의 그 숫자로 환자를 안아서 옮겨야 되는 그러한 고된 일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그런 간병인들이 늘고 있죠. 자, 이런 현실에서 간병인 로봇이 각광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본의 예를 들어보면은 전문 간병 역할을 하는 로봇이 이름이 리바입니다. 이 리바를 개발을 해서 키는 140cm, 무게는 180kg의 배꼽 모양으로 제작된 리바는 간병인의 음성을 인식을 해서 환자를 안전하게 옮겨주는 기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간병인을 대체하는 리바 로봇을 소개했습니다. 자, 우리 이 그림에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화면입니다. 왼쪽에 간병인 로봇이 리바가 이제 환자를 이렇게 옮기는 그러한 작업을 하고 있죠. 자, 어떻습니까? 이제 인간의 그 일들을 대신하는 그러한 간병인 로봇이 이제 우리 주변에 더욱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소개할 것이 우주 탐사 로봇입니다. 자, 여러분들 미지의 세계 우주 여행을 갈 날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미래의 시간에 결혼을 하는 결혼에 우리가 골인한 사람은 이제 우주로 그 신혼여행을 떠나는 날도 이제 멀지 않았다. 이런 뉴스들을 심심찮게 보고 있습니다. 자, 2004년입니다. 2004년에 미국의 나사에서 화성 탐사 로봇을 화성에다가 쏘아 올려서 착륙을 시켰습니다. 자, 그 이름이 로봇 이름이 그 스피릿과 쌍둥이 동생 오포튜니티라고 하는 이 우주 탐사 로봇이 화성에 착륙을 했다라는 것이죠. 자, 이 스피릿이라고 하는 이 우주 탐사 로봇은 어떤 하드웨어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3차원 카메라, 그리고 광물 성분을 분석하는 알파 입자 X선 분광기, 자, 열 탐지 장비, 드릴기, 연마기 등을 갖추고 있어 움직이는 지질학 실험실이라고 불렸습니다. 자, 이 스피릿 로봇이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화성에 도착을 해서 지질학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 이러한 노력, 이것은 결국은 인간을 대신하는 우주 탐사 로봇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그러한 일들이 될 것입니다. 바로 이 화면이 우주 탐사 로봇 스피릿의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혼여행을 어디로 가시고 싶으십니까? 달나라로 가실래요? 아니면은 화성으로 가시겠습니까? 아니면은 뭐 제주도로 가시겠습니까? 예. 자, 좋습니다. 이어서 우리 공공서비스 로봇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공공서비스 로봇은 화재라든지 지진 등 천재지변, 붕괴사고 등 재난구조에 로봇이 활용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지보수에도 이제 로봇이 담당하게 되고, 석유 탐사 이런 자원 발굴에도 공공서비스 로봇이 도움을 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는 화재 진압 로봇이 있겠죠.
자, 그 앞에 보여지는 그림은 재난구조 로봇이 되겠습니다. 각각의 그 그림 하나하나마다 그 구조 로봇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림이 조금 작죠. 예. 예. 자, 재난구조 로봇이 이런 여러 가지가 있다 정도로 정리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그림은 이제 화재 진압 로봇을 그림으로 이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군사 로봇입니다. 자, 군사 로봇으로는 미국의 아이로봇사가 개발한 팩봇이라는 것이 유명합니다. 이 팩봇은 결국은 전쟁에서 실전에서 사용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 팩봇은 배낭에 넣고 다니면서 필요한 곳에서 원격 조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한 로봇이 되겠습니다. 2003년에 운영 실험을 마쳤고 2005년도부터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서 실전 배치되어 사용한 경력이 있습니다. 자, 팩봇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팩봇은 자체적으로 움직일 수는 있지만은 주로 원격으로 조정을 하게 되고요. 임무가 시작된 지점으로 다시 되돌아오는 그런 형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팩봇은 4개의 플리퍼로 이동을 하고 기본적으로는 단일축으로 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강력 탄성 복합체로 만들어져 있고 전장의 진흙탕부터 사무용 빌딩의 바닥까지 어떤 지면에서도 움직일 수 있게 특별하게 개발되어진 군사용 로봇이 바로 팩봇이 되겠습니다. 자, 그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좌측에서 두 번째 그림에 팩봇에 대한 그 그림이 소개되어 있고요. 기타 여러 가지 군사용 로봇이 이렇게 소개되고 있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군사 로봇은 그 견마라고 하는 전투 로봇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개나 말처럼 생긴 로봇이라는 의미에서 견마라는 이름을 붙였고, 네 다리나 바퀴로 움직이는 그런 전투 로봇 견마가 있습니다. 전투 지역에서 근거리를 감시하고 정찰하는 데 이용하지만 지뢰까지도 탐지할 수 있고 기관총이 달려져 있고요. 원격으로 제어가 가능하고 인공지능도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목적 전투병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방금 소개한 우리나라의 군사용 로봇 견마가 그림 우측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 군사용 로봇도 한번 그림으로 확인을 해주기 바랍니다. 자, 군사 로봇의 여러 형태인데요. 자, 6가지 그림으로 소개를 하는데, 무인 전투기도 이렇게 우측 좌편에 그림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무인 정찰기도 볼 수 있고요. 자, 스파이 로봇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헐크 로봇, 이런 로봇이 전장터에서 이렇게 사람을 대신해서 전투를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이 군사 로봇을 보니까 그 아이로봇 영화가 생각이 납니다. 윤혁의 경찰들을 대신해서 경찰 병력으로 투입된 그러한 백색의 아이로봇 기억이 납니다. 자, 어쨌거나 이 군사용 로봇이 우리의 국방을 강화하고 국방을 지키는데 아주 크게 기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IT 기술과 BT, NT 등의 여러 기술 융합으로 지능 로봇의 시대가 도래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는 그 인간과 공존하는 그러한 3세대 서비스 지능 로봇이 개발되고 진화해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까지 서비스 지능 로봇의 개발과 활용 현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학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서비스 지능 로봇이 우리 삶의 현장에 여러 영역에서 활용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꼈습니까? 예. 앞으로 다가올 미래 사회는 엄청나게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많이 맞이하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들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 4주차 3교시 서비스 지능 로봇 개발 및 활용 현황 학습에 대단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